이반 일리치의 죽음 제10장. 두 주가 더 지났다. 이반 일리치는 더 이상 소파에서 일어나려 하지 않았다. 침대가 싫어서 소파에 누워 있었다. 거의 항상 벽 쪽으로 돌아누운 채 홀로 예의 그 해결되지 않는 고통에 시달렸고 또 홀로 예의 그 해결되지 않는 생각에 골몰했다. 이게 뭔가? 정말로 죽음이라는 말인가? 그러자 내면의 목소리가 대답했다. 그렇다. 정말이다. 이런 고통은 대체 왜? 그러자 또 목소리가 대답했다. 그냥 그런 거다. 아무 이유 없이. 그 밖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없었다. 병이 시작되어 이반 일리치가 처음 의사를 찾아간 그때부터 그의 삶은 서로 자리를 바꾸는 상반된 두 마음으로 나뉘었다. 어떨 때는 이해할 수 없는 끔찍한 죽음을 기다리며 절망에 빠졌고 또 어떨 때는 자기 몸의 활동을 정성껏 관찰하며 희망을 품었다. 그리고 어떨 때는 눈앞에 잠깐 제 임무를 게을리하는 신장이나 맹장만이 있었고 또 어떨 때는 해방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끔찍한 죽음만이 있었다. 병이 처음 시작되었을 때는 이 두 마음이 서로 교대하곤 했다. 하지만 병이 진척될수록 신장은 더욱 의아스럽고 환상적인 뭔가가 되었고 죽음이 임박했다는 의식은 더욱 현실적으로 바뀌었다. 석 달 전 자기 모습이 어떠했고 지금은 어떤지를 자신이 얼마나 꾸준히 산 밑으로 내려왔는지를 떠올리면 곧 온갖 희망의 가능성은 무너져 버렸다. 최근 들어 소파 등받이에 얼굴을 파묻고 누워 지내며 이반 일리치는 고독을 절감했다. 그것은 사람이 우글대는 도시와 무수한 지인과 가족 한가운데서 절감하는 고독이었고 바닥 밑바닥이든 땅속이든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가장 완전한 고독이었다. 그런 고독으로 점철된 하루하루를 그는 오직 지난날을 상상하며 살아갔다. 지난날의 풍경들이 하나둘 그의 앞에 그려졌다. 늘 시간상 가장 가까운 때로부터 가장 먼 유년 시절로 수렴하다가 거기서 멎었다. 얼마 전 식탁에 오른 삶은 자두를 떠올리면 이반 일리치는 유년 시절에 설익고 쭈글쭈글한 프랑스 자두가 그 독특한 맛과 씨 근처까지 다 먹었을 때 입속에 흥건히 고이던 침이 떠올랐다. 그 맛과 더불어 유모, 형, 장난감 등 그 시절의 추억이 줄줄이 되살아났다. 이런 건 안 되겠어. 마음이 너무 아프다. 이반 일리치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한 뒤 다시 현재로 옮겨왔다. 소파 등받이의 단추, 주름 잡힌 염소가죽. 염소가죽은 비싸기만 하고 약하다. 그것 때문에 다투기도 했어. 또 다른 염소가죽과 또 다른 다툼도 있었는데 우리가 아버지의 서류 가방을 찢어서 벌을 받았지. 하지만 엄마는 고기만두를 가져다 주셨어. 다시 유년 시절에 이르자 이반 일리치는 또다시 마음이 아파서 그것을 떨쳐내고 다른 생각을 하려고 애썼다.
그러자마자 다시 이런 기억과 나란히 그의 마음속에서는 병이 진행되고 악화한 일에 대한 또 다른 기억이 되살아났다. 더 옛날에 이룰수록 삶은 더 풍부해졌다. 삶에서 좋은 것도 더 많고 삶 자체도 더 풍요로웠다. 이쪽과 저쪽이 함께 뒤섞였다. 고통이 점점 더 심해지듯 삶도 점점 더 나빠졌군. 그는 생각했다. 저기 뒤쪽 삶의 시작 부분에 밝은 점이 하나 있었는데 살아가면서 점점 더 새카매지고 어두워지는 속도 역시 점점 더 빨라졌다. 죽음에 가까워질수록 속도는 반비례로 빨라지는군. 이반 일리치는 생각했다. 그러자 가속도가 붙은 채 아래로 굴러떨어지는 돌덩어리가 그의 영혼에 콕 처박혔다. 삶도 커져만 가는 일련의 고통도 점점 더 빨리 끝으로 가장 무서운 고통으로 치닫고 있다. 그렇게 치닫는다. 흠칫 놀란 그는 몸부림치며 저항하려 했다. 하지만 이미 저항할 수 없음을 알았기에 바라보기조차 지쳤지만 그럼에도 눈앞에 있으니 보지 않을 수 없는 소파 등받이를 쳐다보며 기다렸다. 이 무서운 전락을, 일격과 와해를 기다렸다. 저항할 수 없다. 그가 자신에게 말했다. 단지 대체 왜 이런지 이해할 수만 있다면. 그런데 그것마저 불가능하다. 만약 내가 잘못 살았다면 그나마 설명이 될 법하다. 하지만 그건 벌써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자기 삶이 얼마나 정당하고 올바르고 점잖았는지를 회상하면서 스스로에게 말했다. 그건 용납할 수 없지. 이렇게 말하면서 그는 입술을 실룩거렸다. 아마 누가 보았다면 그가 정말로 미소 짓는 줄 알았으리라. 설명이 되지 않는군. 고통, 죽음, 대체 왜? 여기까지가 10장이었습니다. 본인의 살아온 삶이 잘 살았다고, 점잖게 잘 유쾌하게 살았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자꾸 죽음을 앞에 두고 과거를 회상하면 그렇지 않게 흘러가는 본인의 생각을 부정하고 싶은 거겠죠. 나는 잘 살아왔다라고, 누구보다 잘 살아왔다라고 생각하고 싶은데 자꾸 그러다 보니까는 그냥 어렸을 때 유년 시절이 자꾸 그때의 행복함으로 돌아가는데 그걸 부정하게 되고 본인의 삶을 부정하게 되니 아니야 아니야 나는 잘 살았어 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이반 일리치의 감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